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대전 유성구 반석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주변은 조용한 동네가 되겠습니다. 한편으로는 노은 하나 꿈에 그린 아파트 1단지가 있긴 한데 주변으로는 전원주택과 회사 사옥들이 일부 있는 조용한 동네에 위치한 이쁜 건물이 되겠습니다. 풍경이 굉장히 좋은 동네고요. 그만큼 건물도 내외부 모두 감각적입니다. 나름 코너 각지 건물이고요. 반대편 모습입니다. 건물 외부에 신경을 상당히 쓰셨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만큼 내부도 신경을 쓰셨습니다. 주차장 쪽 모습이고요. 주차 공간은 꽤나 넓은 편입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전체 명도 즉시 가능하고요. 커피숍 같은 경우에도 원하시면 집기 같은 걸 다 놓고 나가신다고 하니까 커피숍 운영하시면서 사무실 쓰실 분들에게 제격인 그런 건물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통창을 통해 외부가 보이는 스타일이고요. 올라가는 풍경입니다. 건물에 창을 많이 설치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화장실은 층별로 남녀 구분되어 있고요. 이 건물은 외관, 내부, 화장실 모든 게 다 감각적이에요. 그럼 오늘 보신 상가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대전 유성구 반석동 노은 하나 꿈에 그린 아파트 1단지 부근에 위치했고요. 대지 면적은 197평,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주차는 7대 가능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234.3평, 사용 승인은 2019년 10월 17일에 받은 지상 4층 지하 1층의 건물입니다. 상가 2개, 사무실 3개로 구성되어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32억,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의 50에서 70% 정도 가능하고요. 이 경우 실투자금은 32억이나 대출 금액에 따라 달라질 예정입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